여러분, 제가 사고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다른 게 아니고 원래 제가 자동차를 내년에 변경할 계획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원하는 차를 알아보던 도중에 그래도 궁금해 가지고 한번 이게 출고가 얼마나 걸리는지 확인해 보려고 그냥 진짜 단순히 궁금해서 한번 물어봤거든요. 그런데 무려
잠깐만, 저 차 아니야? 맞네, 저 차. 기아 카니발! 미친, 미친 개이뻐. 저게 자동차지. 잠깐 멈춰봐, 차 구경 좀 하게. 큐티 한번 더 보자. 나랑 차 바꾸자.
1년이나 걸린다고 합니다. 출고까지 대기 기간이거든요. 근데 더 당겨질 일은 없나요? 물어보니까 그럴 일은 충분히 없다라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몇 군데 수소문을 해보니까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제가 원하는 차가 어떤 거냐면은 제 지금 뒤에 보면은 카니발, 저게 지금 더 뉴 카니발이거든요. 이 4세대 나오기 전에 3세대 마지막 버전이에요. 그걸 지금 9인승을 타고 있는데 좀 불편한 요소들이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 9인승은 2열 레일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폭이 좁아가지고 아이들이 점점 성장하니까 타고 내리는 과정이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리클라이너 기능이라고 뒤에 발판 이렇게 쭉 당겨지고 그 다음에 뒤에 의자가 이렇게 제쳐지는 기능이 없어가지고 좀 불편한 부분들이 요목조목 좀 있었거든요. 또 한 가지는 트렁크가 뒤에 배열이 하나 둘 셋 제끼면 이제 4열까지 나오는데 아무리 뒤에를 제끼고 뒤에를 당겨도 자전거 싣거나 짐 싣기에는 굉장히 좀 어려운 요소가 있더라고요. 물론 9인승이다 보니까 고속도로 혜택 및 뭐 기타 등등등 사업자로 뽑으면은 혜택들이 있지만 그 부분들과 우리 가족들의 편안함을 비교해 봤을 때 편안한 요소를 제공해 주는 게 훨씬 낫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여러분들 카니발 혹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제 생각은 7인승이 진리입니다. 7인승 같은 경우에는 일단 2열 배열 자체가 뒤로 쭉 끝까지 당겨지기 때문에 통로의 자유로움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앞으로 쭉 당기면 트렁크의 여유로움이 굉장히 넓게 사용할 수가 있어 가지고요. 차박은 조금 어렵더라도 짐 싣거나 자전거 애들 거 실는 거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고심 끝에 을왕리 가자. 일단 제가 콜 잡았거든요. 11만 얼마인데 11만 6천 원짜리 인천 중구 을왕리 가는 건데요. 요거 통화하고 빨리 가서 바로 다음을 이어가 보도록 하죠. 죄송해요. 잠시만요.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고객님 안녕하세요. 대리운전 기사입니다.
예.
예, 고객님 을왕리 쪽 요청하신 거 맞으세요?
예, 맞아요.
아, 예, 제가 고객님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 11만 6천 원 을왕리 일단 가보도록 하고요. 자, 잠시 후에 뵙도록 하죠.
이 안에 빵집 지나서 주차장인데.
아, 빵집 지나서요? 위쪽 말이죠?
예, 안으로 더 들어와서.
예, 잠깐만요. 고객님 을왕리 맞으세요? 아, 안녕하세요. 잘 다 왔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예, 잠시만요. 대략 한 2시간 정도 걸리겠습니다. 예, 출발할게요. 좀 공간 좀 넓게 대드릴게요. 예, 종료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는 어디냐? 을왕리랑 그 다음에 여기 상업지구랑 약간 중간에 껴있는 회센터? 뭐 여기라고 하더라고요. 아, 고민을 합니다. 여기서 어느 쪽으로 가야 될지. 1번 을왕리로 바로 간다. 2번 버스 타고 영종도 시내로 나간다. 아, 제 생각엔 어차피 지금 시간이 애매해요. 5시 25분이거든요. 제가 1시간 45분 운전을 열심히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그러면 저녁을 을왕리에서 해결을 하고 그리고 거기서부터 저녁 대리를 하면 완전 딱 맞을 것 같고요. 오늘 제 수익의 절반을 일단 해냈기 때문에 좀 여유롭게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1시간 40분에 11만 6천원 매출에 9만 한 6, 7천원에 대한 실제 수익이 저한테 들어왔으니까 나에게는 1시간의 여유가 있다. 밥도 먹고 구경도 하고 힐링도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콜을 잡는 이런 패턴으로 한번 가볼 거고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걸 좀 이어갈 텐데, 자, 제가 카니발을 신형을 다시 구입하려고 하는 이유는 9인승을 지금 타고 있거든요. 9인승 2열이 너무 답답해서 그냥 7인승을 보니까 리클라이너 기능, 뒤에 의자가 평탄해서 쭉 펴지는, 이렇게 쭉 뭐 이렇게 있죠? 안마 기능처럼 쭉 펴지는 거, 그게 2열에 옵션을 넣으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선택을 하면서 자리 공간도 넓게 좀 운영을 하는 방법으로 하려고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됐고, 그래비티 하이브리드 등급 최상위 트림으로 깡통차가 5천만 원이더라고요. 거기다 옵션 딱 넣으니까 5,700만 원. 그냥 있는 거 없는 거 다 그냥 싹 다 밀어 넣으니까 5,700만 원 정도 됐는데, 거기서 사운드 하나만 제끼고 나머지 다 넣고 출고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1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1년 동안 제가 뭘 해야 되냐, 바로 이제 현금을 최대한 만들어서 내년에 할부를 좀 최대한 줄이고 현금을 많이 넣고 차량을 출고하는 그런 과정까지 진행을 해보려고 저에게 또 다른 과제와 숙제를 내는 겁니다. 그래야지 또 제가 대리운전도 열심히 할 것 같고, 최근에 많이 약간 게을러지고 해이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레미콘 할부금 3년 반 동안 도전했던 프로젝트, 그거 성공을 했던 밑거름이 있기 때문에 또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이 솟구쳤어요. 그래서 다시 도전하는 거고, 저에게 또 다른 숙제와 과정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1년 동안 열심히 모아서 모아 모아 모아서 그냥 다 끊어놓고 현금 팍 집어넣고 새로운 차를 출고하는 그 과정까지. 남자들의 마음 아시죠? 남자들 차 신형 나오면 계속 바꾸고 싶은 마음이잖아요. 제가 카니발 3세대 마지막 버전이기 때문에 좀 불편한 요소도 있고, 디젤 차다 보니까 10만 킬로가 넘어가서 약간 좀 그렇습니다. 여자들 이렇게 가방 좋아하고 뭐 이런 것처럼 똑같은 거예요. 신형 나오면 남자들 소유하고 싶고 뭐 이런 건데, 마음은 제네시스 GV80이지만 현실은 카니발이다. 그래서 7인승으로 풀옵션 넣고 출고하는 출고기까지 내년에 꼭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뭐 중간에 마음이 바뀔 수도 있지만, 아 맞아, 팰리세이드 2.5 하이브리드 터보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의 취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카니발로 선택해서 아이들이 크기 전까지는 그거 타다가 이제 나중에 또 몇 년 뒤에 다른 차로 갈아타는 그런 형식으로 가보려고 하고요. 저의 선택은 후회는 아마 없을 겁니다. 와, 이렇게 노을 지는 거 좀 보세요. 대리운전 하다가 보면 이렇게 진짜 돈을 벌면서도 올 수가 있거든요. <laughs> 밥 먹고 이제 나왔는데, 그래서 지금 콜 상황을 좀 봤는데, 마시안 해변, 여러분도 마시안 해변이라고 들어봤나요? 솔직히 인천 쪽이나 아니면은 이쪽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그래도 많이 알 것 같은데, 저는 사실 마시안 해변이라고 처음 들어보거든요. 그래서 일단 외부적으로 알려진 건 사실 을왕리 해수욕장이 조금 더 많이, 굉장히 많이 알려졌잖아요. 뭐 이렇게 조개나 회 먹으러 갈 때는 을왕리다, 이런 게 우리 외부적으로 딱 눈에 시선에 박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외부 사람들은 을왕리 쪽으로 많이 가는 게 사실 맞나 봐요. 근데 오면서 봤는데 여기도 횟집, 조개집 굉장히 많거든요. 완전 꽉꽉 찼습니다. 근데 대리운전 콜 자체의 수요가 여기보다도 을왕리 쪽에서 계속 올라오는 게 보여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을왕리로 가야 되나 봐요. 7시 44분에 을왕리 해수욕장 주변은 그냥 완전히 만차입니다. 여기를 놀러 오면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소금, 자연도 소금빵이라고 있거든요. 여기가 굉장히 유명해서 웨이팅 아침이 길어요. 10시에 오픈해가지고 저도 올 때마다 사갖고 가거든요. 근데 오늘은 뭐 개인적으로 놀러 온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여기서 사갈 수는 없고요. 을왕리 해수욕장에서 대기해 볼 거예요. 분위기 보이시죠? 완전 그냥 꽉 쩔어 있습니다. 자, 확실히 오늘 느꼈습니다. 을왕리는 늦은 시간에 와야 되는 걸 몸소 체험하고 갑니다. 자, 우선 제가 2시간 넘게 여기서 콜을 못 잡고 있는데, 9시 되니까 이제 콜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지금처럼 뭐 추천가도 보이고요. 뭐 이것저것 보이기 시작하는데, 오려면 9시를 넘겨서 오시는 게 정신건강에 <laughs> 이로울 것 같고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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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신림동 가자, 가자, 가자. 10시가 넘어가니까 콜이 쌓이기 시작하네요. 확실히 여기를 들어오려면 10시 넘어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저 신림동 하나 배정받았는데 저는 8만원입니다. 여기 뭐 세 군데 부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잡았고, 우리 기사님이 한 분이 더 와야 되는데 아직 배정이 안 됐나 봐요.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 잡았습니다. 신림동 8만원. 1시간 걸리네. 안녕하세요. 콜 3개 부르셨죠? 근데 안 잡힐 것 같아가지고 기사님 안 계시나 봐요.
아까 그 신림동 두 개 그 동탄 하나 그 같은 거요?
예. 예. 맞아요. 지금 동탄하고 신림동이 안 빠지잖아요.
신림동. 예. 예.
일단 먼저 가실까요?
아, 예.
예.
사실 형님들이 좀 많이 취해 계셔가지고 미리 미리 전화.
예. <laughs> 아, 그래요?
예.
안 친해서 이건 타면 안 될까요? <laughs> 예, 괜히 혹시 뭐 잘못되거나 그러면은.
딱히 뭐라고는 안 하시고 근데.
자, 난곡 사거리에 지금 막 도착했거든요. 우여곡절 끝에 열심히 일단 왔거든요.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운전하는데. 아, 엄청나게 힘들고 <laughs> 괴롭고 고통스럽고, 제가 딱 을왕리에 대한 컨셉을 알고는 있었지만 이 정도일 거라는 거는 생각은 아예 못했거든요. 자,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그거예요. 보통 5시부터 9시까지는 제가 보기에는 버스가 계속 들어오니까 기사님들이 계속 한 버스 안에 10명씩 계속 들어와서 콜이 뜨면 나가고 콜이 뜨면 나가고, 뭐 이코노미 가격은 그냥 뭐 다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9시 넘어가야 그때부터 진짜인 것 같아요. 그 이전에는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냥 뭐 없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을왕리를 들어가려면 10시를 넘어서 들어가는 걸 강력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난곡 사거리 근처인데요. 여기서 이제 대리운전콜 보고 있습니다. 항상 대림동 쪽에서 대리운전콜 자꾸 나갔는데 오늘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제가 여기, 여러분 이거 뭔지 아시죠? 공중전화 박스. <laughs> 이게 있네요, 동네에. 그래서 좀 추억 돋는데 아직도 이게 100원짜리 넣고 공중전화 박스 카드 넣고 공중전화 박스 이게 있나 봐요. 보여드릴까요? 우리 애들 이거 보여주면 아마 모를 거예요. 요거 카드 넣는 거 해가지고 옛날 공중전화 박스 마찬가지 이거. <laughs> 아, 대박이다. 자, 일단 여기 왔는데 뭐 대리운전콜 상황 보니까 뭐 그냥 저냥 합니다. 일단 여기에서 뭐 대림동이나 아니면은 뭐 신림동 이 근처에서 뜨는 콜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괜찮은 거 있으면 또 바로 잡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약속의 대림역 명지 성모병원 앞입니다. 여기가 양꼬치로 유명하죠. 따거 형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리운전을 불러주실 것 같고, 제가 항상 이맘때쯤 이 시간대 여기서 대리콜 잡아서 넘어갔는데 의정부나 남양주권 해가지고 오늘도 아마 좀 가능성 있어 보일 것 같고요. 어디 뭐 대기할 데 있나 좀 마땅한 곳 찾아보고 기다려볼 계획입니다. 저 집중의 시간이 다가왔기 때문에 또 집중해서 또 올라가는 콜 잡고 알뜰하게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 자, 그럼 여기 대림역 11번 출구 앞에서 대기 한번 해볼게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캐슬론에서 출발하는 거 맞으신가요? 도봉동 아시죠? 여러분도 저처럼 마지막에 집방향 콜을 이렇게 세팅했을 때, 와, 막 진짜 파주, 고양, 뭐 평택, 광주 엄청 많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진짜 유일하게 막 의정부, 남양주, 강북 진짜 안 떠요. 와, 1시간 넘게 기다렸는데 안 떠가지고 그냥 헥헥거리다 겨우 하나 줍줍했습니다. 600m 부근에서 도봉동 가는 콜이에요. 4만원짜리. 이거 갖다 집에 가려고 하는데 도봉동에서는 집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우선 여기 고객님 350m 지점에 있고요. 도봉동으로 바로 한번 이동해 보려고요. 정말 힘드네요. 자, 그렇게 도봉역 앞에 이렇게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이제 집에 가는 대리운전 콜 잡을 수 있겠죠? 시간이 늦어가지고 와, 과연 뜰래나 모르겠어요. 아, 정말 집에 꼭 가고 싶으면 평상시에 그렇게 잘 뜨던 대리운전 콜도 너무 안 뜨는 거 있죠. 여러분들도 저같이 동일하시나요? 저는 그래요. 집에 가려고만 마음 먹으면 막 진짜 반대편만 너무 뜨고 마음은 이렇게 빨리 가고 싶은데 쉽게 마음처럼 잘 되질 않더라고요. 자, 일단 여기 도봉역 바로 앞인데 여기서 이제 좀 대기를 해보고요. 뜨나 안 뜨나 좀 지켜볼 거예요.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리운전 기사입니다.
네, 혹시 어디 계실까요?
아, 저 한 10분 안에 도착 가능한데 수락점 안경박사 맞으시죠?
아, 네, 맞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금방 이동할게요. 야, 역시 기다리니까 뜨기는 뜹니다. 자, 반대편 수락산에서 뜬 건데 바로 넘어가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고객님하고 위치가 1.8km 되는데 여기서 샛길로 가면 한 1.5km는 갈 것 같고요. 바로 수락산 가서 용현동 의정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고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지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요금은 2300포인트 추천가입니다. 무려. 자, 바로 가보죠. 일 끝나고 가시는 건가 봐요?
에휴, 이제 끝나가지고.
아, 고생하셨겠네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운행을 시작합니다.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이걸 많이 쓰셔가지고 네, 케이스를 일부러 샀어요.
응. 처음이에요.
그래요?
자석집이 처음 봤어요, 지금.
그죠?
네.
요즘에 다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태반 이거 쓰시잖아요.
네.
이 뒤로 나가는 거죠?
네, 일로요.
아, 그래요?
네.
잠시만요. 그래서 편하게 나가는 방법은 우회전인가요?
네, 우회전이에요. 우회전밖에 없어요.
예.
잠시만요.
우여곡절 끝에 의정부 어룡동까지 도착을 했고요. 어룡초등학교 부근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금호동 홈플러스 방향으로 이동 중이에요. 마지막 콜을 기다려볼까 아니면은 그냥 들어갈까 좀 고민을 해보는데 한 10분 정도만 더 기다려보고 없으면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열심히 해보려고 했지만 금액대가 저한테는 좀 맞지 않은 금액대랑 여러 가지로 복합적으로 좀 오늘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토요일 나왔던 것 중에는 가장 가장 힘들었지 않은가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인천 가가지고 을왕리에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허비했는데 모두 그냥 금액 자체가 모두 다 4만 원으로 대동단결한 거 있죠. 인천, 부천 어디를 가든 그냥 4만 원, 4만 원, 4만 원, 4만 원 요렇게 배정돼가지고 굉장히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금호동까지는 어떻게 왔으니까 그걸로 위안을 삼아야 될 것 같고요. 자, 금호동 홈플러스 앞에서 좀 기다렸다가 다시 이어가 보도록 하죠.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일단 집에 들어왔고요. 와, 오늘 날씨가 왜 이렇게 춥죠? 제가 오늘 좀 반팔에 그냥 바람막이 되게 얇은 거 하나 입고 나왔거든요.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쌀쌀해가지고 일하는 내내 7시 넘어서부터는 굉장히 춥더라고요. 일하면서 계속 능률이 떨어지는 것도 있고 계속 지쳐가지고 콜도 없고 여러 가지로 많이 힘들었습니다. 을왕리, 제가 을왕리를 지금 몇 번째 가봤는데 확실히 느낀 거는 9시 넘어서 10시 이후에 들어가는 게 훨씬 이득이거든요. 그 전에 들어가면 부천에서 들어오는 버스가 있어가지고 그 버스에 진짜 엄청나게 많은 기사님들이 계속 왔다가 또 콜 잡고 나가시고 이렇게 썩 좋은 금액도 아닌데 그냥 바로 이렇게 쭉쭉쭉 전부 다 해소가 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와, 힘들다. <laughs> 정말 힘들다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제가 생각했던 그런 어떤 레벨의 그 상태랑 굉장히 좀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좀 당황스럽고 힘들었어요. 어느 정도 좀 납득이 가면 제가 이건 괜찮겠다고 바로 좀 잡고 나왔을 텐데 마지막에 지금 제가 몇 시간 동안 콜 못 잡고 있다가 이것도 진짜 신림동도 진짜 가까스로 확 6만원부터 올라가던 거 진짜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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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가지고 8만원에 딱 잡은 건데, 아마 2번 콜 잡으신 분은 9만원에 잡았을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제가 8만원까지도 진짜 꾹꾹 참고 눌러서 결국에 잡은 거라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어땠나요? 최근 들어서 제가 토요일날 이렇게까지 좀 힘들고 빡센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뭐 저만 그렇게 힘들었다고 생각하진 않았겠죠. 아무튼 뭐 그래도 집에까지 왔으니까 이걸로 좀 위안을 삼는 부분이고요. 제가 오늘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저의 또 다른 목표가 생겼기 때문에 열심히 해야 됩니다. 뭐 열심히 해서 성과도 좋으면 좋겠지만 아무튼 뭐 성과도 그렇지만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일한 거에 대한 부분에 값진 보상을 또 받아가면 더 일석이조로 좋지 않을까 좀 생각하는데요. 어쨌든 항상 저는 그냥 열심히만 합니다. 뭐 여러분들과 함께 똑같이 일하는 거기 때문에 저라고 해서 뭐 콜을 더 잘 주고 못 주고 이런 건 전혀 없거든요. 그냥 평등한 입장에서 일을 하는 저 하나의 대리운전 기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뭐 차이가 나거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똑같이 느끼고 똑같이 일하고 뭐 이런 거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는 좀 더 열심히 <laughs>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끝으로 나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로 큰 도움과 힘이 되거든요. 여러분들의 힘은 저의 힘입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